최저가를 찾기 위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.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닥스 블랙 스터드 디디 로고 토트백은 심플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. 어머님께 선물했더니 만족하셔서 기쁩니다. 적당한 무게로 사용하기 편리해요. 사 위입니다. 닥스 여성 블랙 디디 로고 숄더 겸 크로스백은 기본 색상과 디자인으로 유행을 타지 않아 만족스럽습니다. 정품 인증과 빠른 배송도 믿음직스럽고 적당한 사이즈가 마음에 듭니다. 더 많은 분들이 이 제품을 구매하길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가벼운 닥스 크로스백은 엄마에게 완벽한 선물이에요. 크기와 수납이 적당해 만족도가 높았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닥스 토트백은 경량 명품으로 세련된 디자인과 편리한 크기로 어르신들께 이상적입니다. 엄마 생신 선물로 만족도 최고. 일 위입니다. 가벼운 닥스 블랙 체크 토트백은 수납이 뛰어나고 실용적입니다. 엄마께 선물했더니 매우 만족하셨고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려요. 추천드립니다.